자, 칠 번 한번 해볼게요. 함수 에프엑스가 극값을 갖도록 하랍니다. 그러면 칠 번 주어진 함수를 곧장 x에 대해서 미분해보죠. 에프프라임엑스는 자, x에 대해서 미분합니다. 삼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이 에이 엑스죠. 그 다음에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네요. 얘가 극값을 가지려면요, 지금 그래프 모양이 이런 식으로 돼야 돼요. 뿔마 뿔 이런 식으로 돼야 돼요. 얘의 모양은 함수는 f'이고요. 그러면 에프프라임엑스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면 되니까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면 됩니다. 따라서 짝수 판별식을 한번 써보죠. b 제곱 b 이 에이의 반이죠. b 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입니다. 마이너스 a, c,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, 얘가 영보다 커야 돼요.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요. 그러면 계산하면요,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십이 에이는 영보다 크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는 영보다 작습니다. 마이너스 이로 나눴으니까 부등호방향 바뀌었고요. a로 묶어보죠. a 마이너스 육은 영보다 작으니까. 따라서 a는 영보다 크고요, 육보다 작습니다. 그래서 정수 a의 개수는 a가 될 수 있는 값은 일, 이, 삼, 사, 오. 그래서 다섯 개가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찾는 답은요, 일 번이네요. 자, 이해하셨습니까?